초등학교 일 학년 여교사는 수업 시간마다 매번 한 여학생과 싸웠습니다. 어느 날 여교사는 여학생에게 물어봤습니다.
이봐, 학생. 왜 수업 시간마다 나한테 반항을 하지?
저는 일 학년 치고는 너무 똑똑해요. 고학년으로 올라가고 싶어요. 우리 오빠가 이 학교 삼 학년인데 저는 오빠보다 더 똑똑합니다.
여교사는 그 여학생을 데리고 교장실로 갔습니다. 그리고 교장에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.
최 선생, 그럼 이렇게 하시죠. 내가 이 학생에게 초등학교 삼 학년 문제를 내서 다 맞추면 삼 학년으로 올려보내고 한 문제라도 틀리면 다시 일 학년으로 돌아가도록 하는 게 어때요?
좋습니다. 교장 선생님.
학생도 좋지? 나중에 군말하면 안 돼.
네, 좋아요.
자, 그럼 문제를 낼게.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는?
훈민정음이요.
백이십 곱하기 삼은 뭐지?
삼백육십이요.
교장은 삼십 분 정도 질문을 하였고 여학생은 문제를 모두 맞추었습니다.
최 선생, 이 여학생을 삼 학년으로 보내세요. 내가 낸 문제를 모두 맞추었어요.
그럼 교장 선생님, 이번에는 제가 몇 가지 문제를 내도 될까요?
좋아요. 최 선생이 한번 내보세요.
여자가 뛸 때 양쪽으로 두 개가 흔들리는 것은?
귀걸이,
남자가 뛸 때 가운데 하나가 흔들리는 것은?
넥타이,
여자에게 두 개, 젖소에게 네 개 있는 것은?
다리,
남자의 코가 크면 또 뭐가 크지?
콧구멍.
교장은 한숨을 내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.
최 선생, 이 학생을 삼 학년이 아니라 오 학년으로 올려보내세요. 최 선생이 낸 문제는 내가 다 틀렸어.